DAEGU 7대0으로 산둥에게 화력 시범식 교육하면서 아시아 무대로 다시 돌아왔다는 걸 제대로 알립니다. 훈버지 김도훈 감독이 이끄는 라이언시티 우라와레즈에게 4대1로 집니다. 그 한 골도 자책골이었습니다. ACL 험난합니다. DAEGU 지금 K리그 10위입니다. 분위기가 안 좋은 상태에서 일단 산둥전을 대승으로 분위기를 좀 돌리는데 성공했는데 분명히 말하지만 두수 아래의 수준의 팀이었습니다. 너무 들뜰 필요는 없겠고요. 라이언시티 자국에선 최강이지만 역시 ACL 무대에는 만만치 않습니다. DAEGU와 2위 싸움을 할 걸로 우선은 예상이 되는데 이번 경기에서 어떤 모습 보일지. DAEGU B팀 포함 41명, 라이언시티 25명, DAEGU 몸값 총액 157억, 라이언시티 82억, 아래는 평균 몸값, DAEGU 용병 4명, 라이언시티도 4명, DAEGU가 좀 더 어린 팀이고 DAEGU 트로피 2개, 라이언시티는 11개, DAEGU 현역 국대 1명, U23 이하 레벨로 6명, 라이언시티 국대 17명입니다. 25명 중에 국대가 17명입니다. 용병까지 합하면 만만치 않아요. 예, DAEGU 천군만마 정태욱 선수, 한지울 골키퍼가 현재 합류했습니다. squad power up을 했고 이제 세징야 선수가 이번 경기 출격을 해서 16강 진출의 분수령인 우라와레즈와의 3, 4차전 컨디션을 올려야 됩니다. 고재현 선수가 과연 대회에 합류할 수 있을지도 지켜봐야겠습니다. 라이언시티 포커스 김도훈 감독이 격차를 줄여나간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우라와레즈에게 4대1로 대패를 당했는데 현실을 직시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자국에서 강해도 역시 ACL 무대는 다르거든요. 하지만 김도훈 감독 2020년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감독 우승 감독입니다. DAEGU 상대로도 울산 시절에 강한 모습을 보였는데 팀은 다르지만 자신있게 할 필요 있죠. 공격 포인트 top3를 보시면 이제 DAEGU top은 라마스입니다. 6개, 제카 5개, 고재현 선수 4개. 고재현 선수가 합류하면 더 강해질 텐데 말이죠. 와우, 라이언시티에는 김신욱 선수가 있습니다. 신욱후 거신 김신욱이 공격 포인트 9개, 막심 레스티엔 벨기에 선수죠 5개, 디에고 로페스 브라질 선수 5개의 공격 포인트, 삼각편대 무섭습니다. DAEGU는 라마스, 오승훈, 정태욱, 김진혁, 조진우 선수가 많이 나왔습니다. 이제 라마스 선수가 정말 많이 성실하게 뛰고 있고 오승훈 골키퍼는 지난 경기 못 나왔는데 이번 경기 나올 수 있을지 봐야 되고, 라이언시티는 하리스 하룬, 샤흐단 슐레이만, 김신욱, 하산서니 골키퍼, 타에리 살라마트 선수 순으로 나왔습니다. 김신욱 선수 빼면은 다 수비 주축인 선수들이고, 제카 4골, 김신욱 8골, 라마스 3도움, 막심 레스티엔 4도움, 홍철 42경기, 하리스 하룬 109경기 싱가포르 대표, 라마스 선수가 하리스 하룬보다 많이 뛰었고 디에고 로페스 선수가 세징야 선수의 몸값 앞섭니다. 두 선수 진짜 축신관상인가요? 이 두 선수의 활약을 지켜보는 것도 재밌을 겁니다.
예, 조진우 선수 올 시즌 가마감독 체제에서 주전으로 활약 중이죠. 큰 키를 바탕으로 제공권 장악과 압박 수비가 좋고 간간히 공격 가담도 해줍니다. 이번 3백에도 중요한 위치에 있고, 샤흐단 슐레이만 선수 33살의 미드필더, 싱가포르 국대와 라이언시티의 핵심 미드필더입니다. 킥 능력이 준수해서 세트피스 및 데드볼 상황에 전담 키커로 나서고 패스도 좋습니다. 김도훈 감독이 윤빛가람 선수처럼 쓴다고 하면 이해가 좋아요. 제카 카르발류는 2개 구단 상대로 2골 해트트릭 포함. 거신 김신욱 선수의 공격 포인트 보고 계십니다. 맹폭을 가했네요. 5개 구단 상대로 8골 1도움을 기록했습니다. 예, 제카 카르발류 선수 이제 도장 깨기 나서죠. 두수 아래로 평가받던 산둥전이지만 해트트릭 플러스 1개의 도움으로 몸을 제대로 풀었습니다. 라이언시티는 산둥보다 퀄리티가 다른 팀인데 이 팀의 포백을 뚫고 3경기 연속골에 도전합니다. 아, DAEGU 앞에 거신 김신욱이 나타났습니다. 뭐 K리그에서도 DAEGU만 만나면 강한 모습 보였는데 올 시즌도 잘해주고 있거든요. 아시아 무대에서 김신욱 선수는 공포 그 자체입니다. 예, 일단 오승훈 골키퍼가 최영은 선수 대신해서 장갑 먼저 낄 거고, 정태욱 선수, 세징야 선수 무리해서 선발은 안 할 것 같습니다. 저는 이렇게 스쿼드를 받고, 예, 김도훈 감독이 이끄는 라이언시티는 4-4-2 전형을 나올 거라고 봅니다. 싱가포르 국대와 그리고 송이영 선수 이제 귀화를 했죠. 그 역시도 예, 싱가포르 국대고, 김신욱, 로페스 투톱의 파괴력이 DAEGU의 3백을 허물 수 있을지 지켜보는 게 포인트입니다. 통산 맞대결 전적은 이번이 첫 대결입니다. 두 판을 붙죠. 어쨌든 3파전 속에 이제 2위 자리로 놓고 다툴 DAEGU와 라이언시티의 게임입니다. 광저우는 이미 뭐 최하위나 마찬가지고 최하위 성적은 빼고 성적을 매기기 때문에 이번 판 정말 중요합니다. 16강행을 타진해볼 게임. 감사합니다. 파워축구.